지인이 자두 과수원 뭐 하고 싶다 했을 때 해라고 조언을 하실 것 같아요. 어때요?
과수원 하고 싶은 사람 있으면은 제가 뭐 도와도 주고 뭐 그렇게 할 것 같고, 뭐 하지 말라는 얘기는 한번 도전해 볼 만하다고 생각합니다. 예.
아, 그래요? 회사원인 사람들이 귀농을 생각했을 때 그 스케일이 제가 볼 때는 자두과수원에서는 아닌 것 같아요. 그 이상의 노동이 필요한 것 같은데 그래도 일단은 해보라고 할 것 같습니까?
회사 생활 할 때는 이제 육체적인 노동이 아닌 어떤 머리로서의 노동이었는데, 여기 오면은 육체적인 노동이 더 이제 더 많은데, 육체적인 어떤 그 저것만 가지면은 뭐 잘 해 나갈 수 있으리라 생각을 해서, 뭐 그래도 사람들한테 할만하다라고 얘기를 할 것 같습니다.
음, 이번에 이제 해보면서 자두 농사에 좀 자신감이 붙었을까요?
아, 이제는 자두농사 할만하다라는 생각을 이제 했습니다. 그래서 작년에는 뭐 전정도 할 줄 몰라서 진짜 겨우겨우 이제 막 유튜브 보면서 막 내 나름대로 막 했는데, 원래는 이제 벌써 전정을 한 3분의 1은 한 것 같아요.
어,
나머지 3분의 1을 이제 뭐 1월 달 중으로 하려고 생각하고 있는데, 뭐 가장 중요한 게 전정인 것 같은데, 이 전정하고 나무까지 유인하는 거, 그것들이 이제 자신감은 붙었어요.
음, 음, 음,
근데 이제 여러 사람들한테 물어봐도 뭐 특별한 정답은
음, 음,
없더라고요. 물론 이제 어떤 원칙은 있는데 그 원칙은 가지고 그 다음에 전정하고 가지 유인하고 하는 거는 내 맘대로. 그래서 일단 내가 터득을 해야 될 것 같아서 원래도 내 맘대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.
음,
그래서 여기서 나온 또 결과를 가지고 또 스스로 피드백을 하면서 그렇게 또 발전시켜 나가야 되겠죠. 근데 일단은 원래 작년보다 올해가 더 좋아졌으니까 원래보다 작년이 더, 내년이 또 더 좋지 않을까 하는 뭐 자신감이 붙은 것 같고,
음.
귀농을 하면서 이제 농사를 지어보니까 어떠세요? 생각했던 귀농이랑 좀 달랐을 텐데, 좀 재밌습니까? 아니면 후회되십니까?
아직은 재밌죠. 예, 근데 여기가 워낙 이제 이 자연 환경이 좋고 또 이 시골살이가 참 재밌게 모든 것이 잘 돼 있어서
어, 음, 음,
뭐 단순 농사만 짓는 게 아니라 여기 귀촌의 여기 생활이 아기자기하고 또 재밌는 거리도 많고 그래서 참 재밌는 것 같고, 근데 글쎄 이제 몇 년을 이제 더 과수 농사를 지어보고 또 이것이 생산량이 또 늘어나고 하면은 일량이 많이 늘어나고 하니까 그 일들을 어떻게 쳐내야 될까 하는 그런 생각들이 있는데, 또 뭐 이렇게 또 우리 힘으로 다 못하면 또 도움도 받고 외부 인력의 도움도 받고 해서 뭐 해보면 잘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
어, 음, 어. 이제 가장 큰 시행착오라고 불렸던 것들이 있을까요?
아, 시행착오, 예. 예, 첫 해에 이게 닭을 키웠는데, 이게, 암탉들이 이제 알을 이제 품었어요. 품고, 그 다음에 새끼를 굉장히, 부화율이 굉장히 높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새끼들을, 다 깠는데, 한 마리씩, 한 마리씩, 두 마리씩, 이렇게 막 계속 죽더라고요. 그러면서 다 죽었어요. 아, 그래서 그게 원인을 몰랐죠.
어,
근데 나중에 보니까 이게 병아리들의 상처도 있고 그렇더라고요. 그래서 옆에 있는 장딸기나 다른 암탉들이 그 어린 병아리를 쪼아버리니까 그냥 그렇게 해서 다 죽은 것 같아요.
음,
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이제 그 부화를 할 때는 분리를 해서 이제 놓고 하니까 생존율이 다 100% 생존하더라고요.
어,
그래서 이제 그 병아리들이 이제 많이 늘어났는데, 병아리가 한 24마리.
음,
예, 처음에는 시작이 한 3마리 정도로 시작했다.
아이고야.
4마리, 장타까지 4마리를 시작했다가 한 23마리까지 갔는데, 한꺼번에 20마리를 다 잃어버린 거예요.
어, 왜요?
이 마을에 있는, 개가, 진돗개가 풀려갖고 우리 사육장에 뛰어들었어요. 그래서 뚫고 들어가서 다 물어 죽여서, 분리돼 있던 그런 닭을 몇 마리만 남기고 나머지는 다 죽어버렸어요.
음, 어머나.
3마리 남기고 다 죽었네.
아이고.
아, 그래서 정말 그 처참했던 그 광경이 이제 생각이 납니다. 그래서 이제 시행착오는 닭을 키우는 방법을 이제 그 큰 어떤 아픔과 시행착오를 거치면서 닭 사육의 요령을 배웠다는 거.
음,
그 이후로는 우리가 또 닭을 부활을 시켜서 잘 키우고 있습니다.
음. 아, 다행이네요. 그러면 내년 24년도 이제 자두의 수확을 우리가 또 유튜브로 하나하나씩 성장 과정을 한번 또 담아보도록 해봅시다. 네, 그리고 그 1년 후에 다시 똑같은 질문들을 제가 여쭤보겠습니다. 네, 그때 또 이제 답변 한번 들어볼게요. 네.
예,
자, 그러면 가장 힘들었던 것들이 있었을까요? 농사 지으면서?
가장 힘들었던 거는 뭐 우리 자두 농사는 또 이제 그 적과할 때 초반 적과 두 번 적과를 했는데 초반에는 그것도 모르고 막 이제 덤벼들어서 뭐 일량이 얼마인지도 모르고 막 해서 너무 힘들었어요. 며칠 동안 막 비도 맞아가면서 너무 힘들었는데, 그 다음에 올해는 두 번째는 또 봄에 또 냉해가 와서 또 벌도 그렇게 많던 벌들이 오지를 않아서 에, 적과할 게 얼마 없더라고요.
어,
그래서 적과하는데 굉장히 쉬웠어요.
음,
뭐 하루 이틀 만에 그냥 다 끝냈는데, 근데 그래도 이제 그 대신에 아주 튼실하게 잘 커져서 수확량은 작년보다 많이 늘어났던 것 같아요.
음. 아, 다행이네요, 그거는. 그 걱정 많이 하셨지 않습니까?
예, 그런 게 힘들고, 그 다음에는 또 뭐 힘든 거는 이제 수확할 때가 이제 좀 힘들죠.
음, 음,
뭐 수확 따는 거보다는 그걸 이제 분류를 하고 포장하고 하는 것들이 택배로 보내고 하는 것들이 너무 힘들어요.
음,
우리는 그 공판장에 이제 갖다 공판으로 넣지 않고 다 이제 택배로 주문받아서 소비자들한테 직접 발송하기 때문에 그 과정이 좀 너무 힘든 것 같아요.
음. 그러게요. 공판장에 안 하는 이유가 있나요?
아, 공판장을 처음에는 이제 공판장에 넣어보려고 이제 뭐 아는 게 없으니까 일단 한번 넣어봤죠.
네.
그랬더니 생각한 기대 값보다가 너무나 헐값으로 이게 공판에 경매가 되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이건 안 되겠다. 그래서 이제 막 가족들이 다 이제 모여들어서 같이 다 힘을 합쳐서 예, 그 인터넷에서 홍보도 하고 막 그렇게 해서 이제 첫 번째도 완판을 했고, 그 다음에 올해는 작년보다 많이 이제 수확량이 늘었음에도 불구하고 한 일주일?
음, 음.
한 일주일 정도에 거의 완판한 것 같아요. 예.
어. 이제 마무리를 하면서 내년의 각오를 한번 얘기해 주세요.
이게 자두 생산뿐만 아니라 이 자두를 이용한 가공산업,
음.
그런 쪽을 좀 더 개척해 보려고 하고 있어요. 그래서 뭐 제가 여기 와서 이제 힐링 농업을 한다 그랬는데, 크게 이렇게 뭐 고생하면서 이렇게 돈을 많이 벌 생각은 없어요.
네.
그렇지만 제가 살아온 그 세월로 봤을 때도 저는 여러 가지로 이것저것 안주하지 않고 도전하는 것이 또 저의 또 장점이라서 이것저것 많이 한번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. 내년에는 그런 쪽에도 더 이제 연구를 하고 한번 개선을 해보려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 좌우지간 2023년은 이제 저물어 가고요. 며칠 있으면 저물어 가고, 오늘은 크리스마스인데 일단 2024년도에는 우리 모든 사람들이 수희농원을 아는 모든 사람들에게 큰 축복과 건강과 행복과 희망이 넘치는 그러한 2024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. 여러분들 모두 행복하세요.
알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수희농원 귀촌 이야기였습니다.
네. 감사합니다.